초보분들을 위해서 제가 예, 바둑을 한번 놔봅니다. 저도 초보지만은 다 초보 바둑 처음 배우실 때 바둑을 시작하는 것, 시작하는 일의 포습을 놔보겠습니다. 백은 물론 조금, 조금 고수겠죠. 백은 한번 이래 놔봅니다. 백이 났으면 백은 이게 놓습니다. 또 흑이 하점을 놓습니다. 일단 정수로. 백은 뭐, 백은 요런 데 놓든지 뭐 여기 놓든지 이런 놓습니다. 하점 놨다 치고, 하, 하점으로 놨다 치고, 흑은, 흑은 자기 집을 일단 하나 지킵니다. 그럼 백이 들어옵니다. 바로 들어옵니다. 백은. 백은 바로 들어와요. 가운데 딱 놓습니다. 갈라치기 합니다. 보통 백은 이렇게 갈라치기를 합니다. 그럼 흑, 흑은 이제 백 진영이 하나 들어갑니다. 들어가도 되고 또 내가 이걸 받아, 받아도 됩니다. 근데 받으면 삼삼이 너무, 이래 받으면 삼삼이 너무 커가지고 나중에 들어오는 수가 있거든요. 삼삼이 너무 크면 안 됩니다. 고수들하고 뜰 때. 고수들은 삼삼이 크면 나중에 중간쯤까지 뜨다가 들어오거든요. 들어오거든요. 들어오는 수가 있으니까 여기 삼삼을 일단 피하는 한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안 맞고, 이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맞고. 보통 고수들하고 뚫 때는 저 몇 집을 놓고 뜹니다. 뭐 사 급짜리, 삼 급짜리들하고 뚫 때 한 칠, 팔 급 되는데 몇 집 못 씁니다. 이래 네 집이나 세 집 놓고 뜹니다. 내가 만약에 육 급이라면 삼 급짜리하고 뜨면 세 집, 네 집 깔아야 됩니다. 네 집 깔아야 됩니다. 네 집 깔아도 빡빡합니다. 접니다. 이길 수가 없어요. 네 집 깔면 삼 급짜리한테 네 집 깔면 이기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이래 백이 갈라치기 할 때 흑도 어느 정도 요래 또 백진영으로 하나 놓습니다. 그럼 백은 이걸 받질 않아요. 백은 안 받아. 백은 왜? 요 고수니까 이거는 죽지 않으니까 내가 두 수, 세 수를 놔도 안 죽는 수가 있어요. 이래 세 수를 놔도 안 죽습니다. 이래 두 수를 놔도 안 죽어요. 이랬는데도 안 죽고 살아나올 수 있습니다. 백은. 그렇더라고. 그러니까 여기서 열어 놓으면 백은 요거는 신경도 안 씁니다. 아직까지. 백이 눈치도 안 납니다. 바로 열로 딱 들어옵니다. 그럼 요, 여기 칸이 벌어지가 뭐 집이 또 생깁니다. 저게 백은. 흑진영에 와서 백집이 생깁니다. 그러면 아, 흑은 정상적으로 막아야 됩니다. 일단 막아야 돼요. 그럼 백이, 백이 요래 뜹니다. 어쩔 때는 또 요래 뜨는 백도 있는데 공격을 하기 위해서 빨리 딱 야물게 뚫습니다. 그때는 조심해야 돼. 이 공격이 들어온다 이 뜻이거든요. 그렇다고 흑이 요래 놓을 수는 없다. 요래 놓으면 너무 소물고 또 요래 놔도 또 소물고. 그러니까 요 정도로 요래 놔야 되거든. 요 정도는. 근데 바로 탁 들어옵니다. 만약에 중반쯤까지 이래 진행했다 치고 바로 딱 들어옵니다. 예.
그럼 이런데 이제 뚜다 많이 뜬 상태로 이제 이래 조금 뜬 상태로 돼 있을 때 조금 뜨다가 요 딱 들어가 진범애가 이제 물론 요 한쪽, 음? 어, 삼삼이나 이런데 피해지가 있겠죠. 그럼 만약에 이제 흑, 여기 흑과 백이 바뀌었다 생각하면 요래 들어오면 요래 하면, 음? 요래 맞고 요래 했을 때 바로 침투 들어오고 뭐 이런 식으로 이런데 이제 또 물론 흑도 있고 이런 데 막 백도 하면 하나씩 나아지고 있고 이런, 이런 식으로 들어오거든요. 그러면 자, 이래 딱 들어왔다. 그래 지금 이런 식으로 들어왔다. 그럼 이걸 어떻게 받느냐? 요 백을 잡기가 힘듭니다. 못 잡습니다. 이 백을 어떻게 잡을게요? 잡으려고 억지로 뭐 이래봤자 뭐 내가 잘못하면 이 흑이 그게 됩니다. 응? 곰마가 됩니다. 곰마. 잘못하면 곰마가 돼요. 근데 이쪽에 다행히 뭐 이쪽 한쪽에는 백이 뭐 지금 현재로서는 안 와가 있기 때문에 요럴 땐 요래, 요래 들어오면 백을 잡을 생각하지 말고 이래 놓는 게 최고거든요. 이래. 요래 들어오면 또 백을 연결, 흑을 연결합니다. 흑을 연결해야 돼요. 이러면 안 되거든요. 흑을 일단 연결하고 들어오면 연결하고 들어오면 딱 치고 요, 요 약점이 하나 있다니까 이제 백이. 그럼 백은 바로 이어서 백은 뭐 이런 식으로 뜹니다. 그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뜹니다. 그럼 단수 치고 뭐 할 때 물을 때 이래가 삽니다. 백이 살았어요. 이래 봤자 이래하고 또 이래 살았어요. 백이 삽니다. 이거는 여기 만약에 잡으려고 뭐 어떻게 요런 수를 써도 지금 이래, 이래만 들어오고 해도 당장 아다리 되기 때문에 안 되고 요래 뜨면 요래 하고 요 들어오면 요래 이렇게 안 됩니다. 그 대신에 이제 지금 이제 요래 딱 살았죠. 그 대신에 이쪽이, 이쪽은 흑이 조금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. 공격을 하면서 이, 이, 이쪽 지역을 넓힐 수가 있습니다. 그래, 처음에 이제 한 칸 띱니다. 그럼 백은, 백은 도망갑니다. 그럼 들여다보고 뭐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. 뛰어야 됩니다. 이 넘어가니까 또 놓지. 그럼 이런 식으로. 그럼 이쪽에 조금 이제 집이 생깁니다. 나중에 삼삼이 들어와도 이쪽으로 막아보면 이쪽은 집이 됩니다. 집이 됩니다. 음, 이래, 이렇게 뜨는, 이렇게 뜨야 되겠네요. 보통. 이렇게 뜨는 게 일단 답입니다. 자.